지난 오월 산청 엑스포 사무처장으로 취임하셨는데 취임 소감과 포부에 대해 한 말씀 해주십시오.
사십 년 동안 공직 생활을 무사히 마치고 고향 산청에서 엑스포 조직위원회 사무처장직을 맡게 되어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한편으로 성공적 개최에 큰 부담을 나름 느끼고 있습니다. 공직생활 또는 근무한 행정경험과 인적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로컬 엑스포 사상 최대 성과를 달성했던 이공일삼 년 산청 엑스포의 전통을 계승하고 한방 항노화 산업과 융합 가능한 미래형 전후방 산업을 발굴해 경제적 파급 효과가 높은 성공적인 행사가 될 수 있도록 엑스포 행사 준비에 최선을 다하길, 다할 것입니다.
취임 후 주요 성과 및 과제가 있다면?
국제행사 승인 이후 지난 오월 제가 사무처장으로 채용되어 엑스포의 단계적 로드맵을 작성하였으며, 이 로드맵에는 주간 대행사 선정, 국내외 온 오프라인 홍보, 학술대회 및 행사 유치, 관람객의 단계별 유치 등 엑스포 전반에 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으며 로드맵 일정대로 차질 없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엑스포 홍보 활동을 전개하고 홈페이지 구축이나 경남 한의사회와의 업무 협약 등을 체결하는 등 성공적인 엑스포 개최를 위해 모든 역량을 어, 힘써 나가고 있습니다. 엑스포 개막을 일 년 앞둔 구월 십육일 백여 개 산청군 사회단체와 엑스포 성공 개최를 위한 업무 협약을 가졌으며, 지역 주민, 주민 참여를 적극적으로 유도할 사회단체에게 엑스포를 적극적으로 홍보함으로써 성공 엑스포의 발판을 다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엑스포를 통해서 산청이 세계 전통의학시장 주도권 확보와 산청 동의보감촌의 브랜드 강화를 하고 한방 항노화 웰니스 관광 활성화를 목표로 하고 있다. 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과제는 대한민국 대표 청정지역인 산청을 세계적으로 알리고 농특산물의 지속적인 판로를 확충하고 한방 관련 산업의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이다. 엑스포를 통해 산청을 세계적으로 다시 한번 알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엑스포를 준비하시면서 어려운 점이 있었다면?
이공이삼 산청 엑스포는 이공일삼 년 엑스포 개최 경험과 성과를 계승하여 십 년 만에 엑스포를 다시 개최하여 산청을 알리고자 하는 군민들의 적극적인 지지와 열망에 의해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려운 산청 경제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국민들의 기대 심리도 높고 엑스포 개최를 통해 한방 관련 산업의 발전과 지역 경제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산청군과 조직위 직원들은 성공적인 엑스포 개최를 통해 세계 속의 산청을 알리고 지역 경제에 실질적 도움이 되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인근 국제 행사와 비교해 보았을 때 예산이나 인력 등의 부족으로 어려움이 어, 상당히 있습니다. 특히 칠십육만 평에 달하는 매머드급 행사장 규모로 국제 행사 수준에 걸맞은 엑스포 행사 진행을 위해 예산 증액과 단계별 인력 충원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엑스포 경험과 성과를 계승해서 코로나십구에 지친 현대인들에게 힐링과 건강을 선사할 엑스포를 열심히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엑스포 조직위에 파견되어 근무하는 직원들은 엑스포 개최에 대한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며 많은 응원과 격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향후 운영 방향에 대해 말씀해 주십시오.
동의보감촌 내 기존 시설물인 주제관, 한의학박물관, 산청약초관, 동의전 등을 최대한 활용해 영구시설물 설치를 최소화하고 엑스포의 비전인 미래의 약속, 세계 속의 전통의학과 목표 달성을 위해 임시가설물인 세계관, 체험관, 사은 산업관, 혜민서 등을 설치하여 사후관리에 대한 비용을 줄이도록 할 계획입니다. 또한 행사장 내 친환경 이동수단 마련, 셔틀버스 운행, 헬프 안내 데스크 운영 등으로 장애인들은 물론 다양한 연령층이 어떠한 장애나 불편 없이 즐겁게 엑스포를 관람할 수 있는 무장애 엑스포로 운영토록 하겠으며 이공이삼 엑스포 이후 전국 유일의 세계적인 한방 항노화 웰니스 관광단지인 동의보감촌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급하고 중요한 현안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산청 세계전통의학 항노화 엑스포 조직위원회와 함께할 대행사를 구월에 선정하였습니다. 지금 협상 중에 있으며 십일월쯤 계약을 체결할 예정이며 엑스포의 종합계획 및 실행계획 수립을 위한 과정 중 하나인 우선 협상자와의 협상은 엑스포 성공 개최에서 매우 중요한 단계입니다. 우선 협상자 대상자의 제안 내용이 실행 가능성이 있는지, 그리고 예산이 적정한지, 엑스포의 킬러 컨텐츠를 포함하고 있는지 등 면밀히 검토하여 엑스포 실행계획에 반영토록 해야 하겠습니다.
엑스포 주제 및 비전을 설명해 주신다면,
산청 세계전통의학 항노화 엑스포는 산청의 대자연 속에서 세계 각국의 전통의학 체험을 통해 건강과 힐링을 만끽할 수 있는 힐링 엑스포입니다. 미래의 약속, 세계 속의 전통의학이라는 주제는 세계 전통의학 미래 발전과 혁신을 위한 한의학의 과학화, 위상제고와 항노화 바이오 융합을 통한 한의학 산업화의 미래 육성 가치 제고의 목적을 두고 있으며, 그리고 국민이 사랑하고 세계인이 인정하는 더욱 강력한 미래 K-메디의 진화, 오늘날 우리 전통의학과 현대의학의 소통과 융합은 이공이삼 산청 세계전통의학 항노화 엑스포를 통해 가능하다는 의미로 보겠습니다.
엑스포 참여 홍보 소통에 대한 방안 계획이 있으신지,
특히 사월부터 유튜브, 네이버 블로그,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 온라인 홍보 채널을 운영하고 홈페이지를 개설하는 등 온라인 홍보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또한 국내외 기업체 및 관람객 유치를 위한 본격적인 행보와 각종 박람회, 축제 행사장 등 다중집합 행사의 홍보단을 꾸려 현장 홍보도 집중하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엑스포를 위해 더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
사람과 산, 물이 어우러진 삼청의 고장, 산청에서 자연과 전통의학을 통해 자신의 몸과 마음을 챙길 수 있는 다채로운 행사들이 구절초가 흐드러진 동의보감촌 일원에서 내년 구월 십오일부터 삼십오일간 개최될 예정입니다. 동의보감촌을 세계의 장, 과학의 장, 산업의 장, 생활의 장, 여가의 장 등 다섯 가지 스토리라인으로 구성하고, 주요 행사 내용은 전통의학과 건강 관련 전시와 체험, 각종 공연, 학술 등 세 개 부문 열 개 유형 육십 개 프로그램을 준비 중이다. 어, 여러분에게 젊음과 건강을 선물할 계획입니다.